모르시죠? 저희가 또 열심히 활동을 해야죠.
자, 죄송한데 저희 아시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? 아, 한 분, 두 분, 세 분, 네 분, 다섯, 여섯 분, 일곱 분.
와!
아, 감사합니다.
저희 가족이에요.
저희 가족입니다. 예. 더 열심히 해야죠, 그죠?
그렇죠.
예. 저희가 누군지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십시오.
아, 저희가 방금 부른 이 빗속의 여인으로 어, 작년 가을에 경기도 화성시편에서 말도 안 되게 감히 전국 노래자랑에서 네.
어디서요, 그러니까? 아, 그렇죠.
<laughs>
뭐 받았어요, 상?
뭐 받았을 것 같아요. 저희 뭐 받았을 것 같아요? 네, 인기상.
인기상.
예, 저희도 인기상 받을 줄 알았어요. 인기상이 목표였는데 과분하게 최우상을 주셔가지고,
박수! 최우상 일단 받았어요. 어, 기분 너무 좋았잖아요, 그때.
근데 최우수상을 받고 또 최우상끼리 또 모여요. 전국 노래자랑 연말 결선을 진행해야 되니까 왕중왕전.
아, 왜 모이죠? 왜 모이죠? 아, 연말 결선. 어떻게 됐죠?
거기에서 또 한 오백 팀 가리잖아요.
아, 그렇죠.
거기서 또 연말 결선 진출을 해서 열다섯 팀에서 뽑혔죠.
해서 어떻게 뽑혔어요?
잘 뽑혔죠. <laughs> 열심히 해가지고 어쨌든 또 연말 결선에 출연하게 돼서, 예, 아까 말씀하셨던 이
무슨 상? 거기서 무슨 상? <laughs> 정확히, 정확히. 아, 우리도 원래 인기상 받을 줄 알았거든요. 화성시에서도. 근데 인기상 받았어요. 박수 한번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그리고 또 어디 나갔죠?
예, 아, 자꾸 저희 자랑 같은데
<laughs> 아니, 우리를 모르니까 소개를 해야 돼요.
예, 저희, 네, 저희가 열심히 하려고 소개하는 거니까 아, 쟤, 쟤네 왜 나와서 자랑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네, 아침마당을 또 출연하게 됐어요.
열심히 해야 됩니다. 아직 멀었어요. 예.
그래서 도전 꿈의 무대라고 매주 수요일 날 오전 여덟 시 반에, 그래서 저희가 두 번이나 나갔어요.
그렇죠. 예. 맞습니다. 예. 예.
두 번이나 나갔는데 아쉽게도 간발의 차로, 예, 둘 다 오 등 했죠.
<laughs> 다섯 명, 다섯 팀 나왔는데 오 등 했습니다. 그래도 박수 한번 주세요.
예, 아이.
예. 예.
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유키즈! 유키즈!
유퀴즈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
아, 유키즈 뭐, 아, 아 나가고 싶다고 얘기한 건데. <laughs> 아니, 못 나가고, 나가고 싶어요.
제가 얘기했잖아요. 유퀴즈 모르실 수도 있다고.
아, 그래요? 예, 예.
네, 저, 저희가 또 꿈은 누구나 가질 수 있잖아요. 크게, 그죠? 그래서 예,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복고 아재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, 각종 에스엔에스, 유튜브, 틱톡, 인스타그램 검색하시면 저희가 나옵니다.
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예.
<laughs> 아, 네, 그렇습니다.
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팔로우가 빠지고 있습니다. 또 도와주십시오, 여러분들. 도와주실 거죠, 여러분들? 예, 아유.
예, 점점 이 빈 좌석들 자리를 차지하고, 이 객석들 찾고 있어요.
맞아요. 여기 지금 저희가 지금 뱃놀이에 밀, 밀리고 있습니다.
예? 자, 여기 지금 뱃놀이 분들 이제 배를 타시고 우리 여러분들은 분위기를 타시면 됩니다. 그렇죠? 안 되겠다. 노래 바로 들어갑시다.
안 됐다.